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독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당독소가 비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좀 알아보고, 도대체 당독소가 뭔지 인터넷을 찾아보면 좀 나오긴 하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겠다. 왜 당독소 얘기를 하게 됐냐? 사실은 지난 시간에 저탄고지를 했을 때 불완전 연소물로 생기는 것이 콜레스테롤하고 그 다음에 ketone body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 ketone body가 우리가 사실 에너지로 쓰여야 되는데 저탄고지 해가지고는 케톤체가 에너지로 쓰일 일은 거의 아마 쉽지 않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케톤체가 도대체 그럼 어디로 가느냐? 얘는 사실은 메치글라옥살이라고 하는 당독소 원인 물질로 변환이 되고, 이제 그것이 이제 당독소로 전환돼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이제 질환이라든가 건강을 이제 악화시키는 그런 주요 원인이 될 수 있고, 실제 저탄고지를 잘못 그렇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몸이 망가지는 케이스가 있는데, 아마 이런 부분들이 그런 영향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그렇게 당독소가 우리 몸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도대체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가를 좀 잠깐 좀 먼저 알아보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당독소는 아주 쉽게 생각하면 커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원두 색깔은 이제 회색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커피를 우리가 맛과 향을 내기 위해서 고온에서 볶죠. 볶게 되면 어떻게 되죠? 약 갈색으로, 이렇게 짙은 갈색으로 될 때까지 우리가 볶고 나면 향과 맛이 좋아지죠. 근데 그 맛과 향이 좋아지는 대신에 뭐가 또 생기냐, 그 안에 당독소 AGE라고 하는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한 잔 먹은 사람보다 5잔, 6잔 먹은 사람이 사실은 우리 몸에서 당독소가 5배, 6배 많이 들어가고 또 많이 축적되고, 이런 것들을 그것이 한두 잔, 대여섯 잔 먹는다고 크게 우리 몸에서 문제 생기지 않죠. 그렇지만 이게 평생에 걸쳐서 내가 커피를 먹는다, 예를 들어서 담배를 핀다, 담배를 펴도 당독소가 무지하게 많이 우리 몸에 축적이 됩니다. 이렇듯이 고열에서 요리하거나 태우는 일을 할 때 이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서 뭘 하는 거냐? 단백질이라든가 수용체에 들러붙어 가지고 염증도 일으키고 단백질의 기능도 망가뜨리고, 쉽게 말하면 당뇨 환자의 당화혈색소 HbA1c라고 하는 당화혈색소도 실상은 이렇게 당독소의 일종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서 단백질의 기능, 호르몬의 기능, 이런 면역의 기능 같은 것들을 다 떨겨뜨려 버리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을 갖다가 딱딱하게 굳게 만들고 피부가 탄력이 없고 노화가 촉진되게 만들고, 심지어는 그래서 어떻게 되냐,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수명도 짧아지고, 이게 혈관에 붙으면 혈관이 딱딱해져서 동맥경화가 되고, 심장에 많이 붙으면 심근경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뼈에 붙으면 골절이 잘 생기고 골다공증이 잘 생기고, 뇌에 가면 알츠하이머나 치매 같은 거, 여러 가지 이런 질환들, 그 신경에 붙으면 이 신경을 또 손상을 입거나 통증 같은 걸 일으키기도 하고, 실제 우리가 이걸 늘상 이런 음식을 좋아하죠. 이런 음식이 주로 뭘까요? 튀기고 굽고 볶으면서 하는 요리. 우리가 맛있다라고 열광하는 요리 속에 당독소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실제 그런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탄수화물 이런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보면 당독소가 다 높아져 있어요. 그리고 저탄고지를 하는 사람들도 보면 당독소가 다 높아져 있더라. 근데 이것이 한두 끼나 이렇게 1년, 2년 많이 먹었다고 당장 어떻게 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게 우리 몸에 서서히 축적이 돼서 일정 레벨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게 우리 몸에서 서서히 이제 치명적인 이제 데미지를 주고 이제 역할을 하기 시작한다. 근데 이게 또 하나 관점에서 이게 비만일 때는 그럼 얘가 영향이 없겠느냐? 당연히 영향이 있죠. 왜냐? 맛있는 거, 튀기고 볶고 굽은 거, 단짠이라고 하는 그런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계속 식욕이 땡기죠. 식욕이 계속 증가하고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뭐예요? 그런 음식을 먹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당독소가 우리 몸속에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것이 사실은 비만과 당뇨의 또 원인을 일으키고, 거기서 당독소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단백질이나 우리 아까 이런 호르몬이나 이런 기능들을 다 망가뜨렸기 때문에 지방이 연소되는 거, 단백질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워킹을 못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쉽게 말하면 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살이 잘 안 빠져. 그 이유가 뭐냐? 사실은 당독소가 다 덕지덕지 들러붙어 가지고 엔진이 돌아가는 거를 제대로 못 돌아가게 방해를 하는 거죠. 연소가 잘 돼야 되는데 연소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이어트 효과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이런 당독소를 먼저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다이어트를 하게 된다. 그러면 acceleration 돼가지고 다이어트 효과가 급격하게 좋아지죠. 그러니까 다이어트의 효율이 좋아지는 거죠. 저탄고지 때도 효율이 나쁜 이유가 콜레스테롤과 케톤체가 불완전 연소물이라 했듯이 우리가 먹은 음식 속에 통해서 아니면 담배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것을 통해서 들어왔던 음식물 속에 속해 있는 이 당독소가 우리 몸에 쌓이게 되면 이걸로 인해서 결국에는 완전 연소와 이런 체중의 그 효과적인 감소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고, 이게 심해지면 당뇨 합병증, 퇴행성 질환, 대사질환까지 가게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이 당독소를 조금 더 잘 알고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들을 알게 되면 훨씬 더 건강하게 살도 뺄 수 있고 여러 가지 퇴행성이나 대사성이나 이런 다양한 질환들을 예방하고 막을 수도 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아보는 시간들을 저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비만하고 당독소에서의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